You so beautiful. 여기는 뷰티폴, 폴댄스의 매력을 알려드리는 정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앞서서 우리 기본 인버트 그리고 인버트 V, 아, 이거를 저와 함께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인버트 잘 해내셨습니까? 안 되셨다고요? 아직 괜찮아요. 시간이 필요할 뿐이에요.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한번 다가가 보시죠. 오늘은 에어인버트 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에어인버트, 공중에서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invert 배운 것을 이제 공중에서 해보겠다는 뜻입니다. 이 공중에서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습니다. 많이 어려워요. 네, 각오 단단히 해주셔야 됩니다. 우선 당신이 에어 인버트를 할 수 있는 상인가? 에이, 이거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조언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여러분들이 처음 배우는 동작이나 혹은 동작을 재정비를 하고 다시 한번 관찰을 하고 싶을 때는 폴을 돌리지 않고, 네, 고정폴이면 더 좋겠죠. 폴을 돌리지 않은 상태에서 동작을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현 상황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어디에 힘이 부족한지, 혹은 균형을 잡을 수가 없어서 불균형이 일어나는지 그 원인을 제대로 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부족한 부분을 발견을 해야 그것이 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당신이 에어인버트를 할 수 있는 상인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올라가요. 올라가셔서 음? 이 포즈를 잡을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냅다 뒤집어서 에어 인버트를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곧 되실 거거든요. 자, 근데 이 포즈에서도요, 여러분들이 바깥다리를 접는 것보다 안다리를 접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 이 상태로 바깥다리를 기준해서 인버트 V를 시행하는 것이 훨씬 좋기 때문이죠. 나머지 접은 다리는 이 다리, 펴진 다리는 그 후에 따라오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혹은 두 다리를 펴서 모아주셔도 괜찮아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 두 가지만 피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 첫 번째는요, 한 다리를 접었을 때 펴진 다리를 앞으로 올리는 거, 요거 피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다리를 내려서 가슴을 올릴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엉덩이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상태로 가슴을 들어 올릴 수가 있다. 가슴을 들어 올리면 허리가 펴지기 때문이죠. 항상 우리는 등 근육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아이고 힘들어. 마찬가지로 다리를 이렇게 벌리시면 안 돼요. 얘 또한 엉덩이에 힘을 주지 못하고 가슴을 들어 올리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항상 후면부 근육을 잘 써야 됩니다. 엉덩이와 등이죠. 앞서서 해봤던 자세는 안 되는데 이 자세가 된다면 여러분들은 연습만 계속 반복적으로 한다면 충분히 가까운 미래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에어인버트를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한층 올라가셔서요. 바깥에 있는 손을 일단 높이 올려주시고요. 안쪽에 있는 손목을 살짝 감아서 겨드랑이가 폴에 껴질 수 있는 위치에 편안하게 감아주세요. 이 상태로 발, 안쪽에 있는 발바닥, 바깥쪽엔 발등 잡아주시고 엉덩이를 내밀어 겨드랑이를 야무지게 낍니다. 이 상태로 위에 손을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서 버틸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연습만 충분히 하면 됩니다. 여기서 에어 인버트는 어떻게 되냐면 지지되는 오른발에 도움을 받고 이렇게 에어 인버트의 맛을 보시면 됩니다. 앞서서 선보여드린 두 가지 자세가 안 된다, 버텨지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안타깝지만 어, 에어 인버트는 지금 당장 연습하시면 안 됩니다. 부상의 위험이 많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다시 기본 인버트 혹은 인버트 V, 그것을 아래에서 충분히 연습을 해주시고요. 인버트에 도움이 되는 운동들을 꾸준히 해주시고, 그리고 폴댄스의 다른 동작들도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들 지금 알려드린 이 동작을 쉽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연습이 완벽을 뭐 만든다. 네, 여러분들이 인버트를 한다 그러면 당기고 펼치기, 이 센스를 길러주시는 게 좋아요. 당기고 펼치기. 네, 인버트를 할 자세를 한번 잡고요. 엉덩이를 폴 쪽으로 당겨. 그 다음에 펼쳐. 엉덩이를 폴 쪽에 당겨. 그 다음에 펼쳐. 이 감각을 계속 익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인버트를 하게 되면 대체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상체를 눕혀야 뒤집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그게 정답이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상체를 먼저 눕히잖아요. 그러면 엉덩이를 높이 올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체를 먼저 눕히는 것이 아니라 목표는 엉덩이를 높이 올리면 자연스럽게 상체가 누워지는 겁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상체를 먼저 눕히고 뒤집는 행위를 하게 된다면 엉덩이를 높이 올릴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invert V만 할 것이다 하면 이렇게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동작을 계속 연결을 하게 되죠. 보통 대부분 invert V를 하게 되면 outside leg hang, 어, scorpion이라고 얘기를 하시죠. 뭐 inside leg hang, 뭐 Gemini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런 동작들을 연결해서 진행을 하게 되죠. Outside leg hang이라든지 inside leg hang이라든지. 그런데 아까 제가 언급했던 상체를 먼저 눕히고 뒤집기를 하게 되면 outside leg hang 하셨을 때 내 손 때문에 오금이 제대로 걸릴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 굉장히 좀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invert를 제대로 훈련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근력을 어마무시하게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엉덩이를 높이 올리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폴댄스 동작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연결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작을 계속 연결을 하고 싶다 하시면 당기고 펼치기 이렇게 생각을 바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누워서 뒤집기보다는 말이죠. 그래야 여러분들의 동작을 연결하는데 훨씬 깔끔하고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힘들죠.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여러분들 쉬운 건 없어요. 쉽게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좀 시간을 좀 느긋이 갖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시간과 노력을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폴댄스 동작만 예뻐지겠습니까? 본인의 몸이 달라지는 걸. 자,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 아까 언급했던 outside leg hang이라든가 inside leg hang을 연결하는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당기고 펼치기에 대한 이해를 했다 하시면 여기서 outside leg hang 하셨을 때 이 오금에 거는 것만 신경을 쓰시면 여전히 내 손 때문에 오금을 제대로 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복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엉덩이를 높이 올려라. 여러분들의 엉덩이를 최대한 높이 올린 상태로 유지를 해야 한다. 그래서 엉덩이를 높이 올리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outside leg hang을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면 엉덩이를 높이 올려서 내 손보다 높은 곳에 오금을 제대로 끼셔야 되거든요. 이것에 대한 포인트는 두 다리에 있습니다. 자, invert V를 했습니다. 여기서 outside leg hang 하실 때는 두 다리를 높이 올려주시고 오금을 껴주시고 반대 다리는 뒤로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손도 자연스럽게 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파헤쳐 보았던 에어인버트 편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기본 인버트 편, 인버트 V 편, 그리고 오늘 에어인버트 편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번 보시면서 천천히 자신의 몸을 바꿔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게 중급자로 들어오는 과정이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녹록치 않아요. 중급자의 문이 활짝 열리면 좋은데 열릴랑말랑 열릴랑말랑 하거든요. 이 약오르는 마음을 도전 정신으로 바꿔서 여러분들의 인버트 멋지고 아름답게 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인버트 여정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는 정쌤, 오늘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